여러분, 눈 내리는 것 좋아하십니까? 저도 눈 내리는 걸 참 좋아했었었더랬습니다. 하지만 군생활 이후에 눈이 정말 싫어졌어요. 군대에서는 눈만 내렸다 하면 아이, 그거 잠시를 못 참고 계속 쓸라는 거예요. 손에 총검을 들고 싸워야 될 군인들의 손에는 어김없이 빗자루가 들려져 있었고 낮이나 밤이나 할 거 없이 계속해서 눈을 쓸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니, 웬만하면 이 눈이 다 쌓이고 나서 한 번에 쓸면 될 것을 그저 두 시간 간격으로 쌓일만 하면 나오라고 하고 밤새 그렇게 눈을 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근무했던 그 지역은 유독 더 눈이 많이 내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눈 내리는 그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참 원망했었습니다. 얼마 전 서울에도 많은 양의 눈이 내렸어요. 주일 새벽에 자동차를 세워놓고 교회로 이제 출근을 하는데 쌓인 눈에 몇 명의 발자국이, 앞선 사람들의 발자국이 있었습니다. 눈 위에 나 있는 그 앞선 이들의 발자국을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따라 걷고 있는데 엉뚱한 발자국도 보였습니다. 그 발자국은 사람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 철길 쪽으로 나 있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도 쭉 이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바르게 나 있는 발자국과 철길을 향해서 나 있는 그 발자국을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우리 인생의 발자국도 어딘가에 선명하게 기록되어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바르게 향하고 있는 인생의 발자국이 그들의 삶과 마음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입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즉 우리 삶 자체가 하나님의 편지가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우리의 삶에 기록된 하나님을 향한 인생의 발자국을 따라서 걸어감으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일평생토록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어떤 이들은 사람이 다니지 못하는 철길로 향하는 발자국처럼 죄악된 길로 뻗어있는 인생의 발자국이 삶과 마음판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 또한 있습니다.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뿔에 새겨졌거늘. 아멘. 어떤 이들은 죄악의 길을 향해서 뻗어있는 인생의 발자국이 멋있어서 혹은 새로워서 혹은 그 길이 맞는 것 같아서 죄악의 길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사람들 또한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떤 길을 걸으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의 편지의 길을 걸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죄악의 길을 향해서 걸어가시겠습니까? 어린아이들도 올바른 길을 향해 나 있는 발자국과 또 철길을 향해 나 있는 발자국 중에서 어떤 발자국을 따라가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발자국과 죄악을 향한 그 발자국 중에서 어떤 발자국을 따라 걸어가야 할지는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누구나 다 구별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한 분도 빠짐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곧게 나 있는 인생의 발자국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따라 기쁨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